안녕하세요. 클릭 세상 속으로 박성우입니다. 남한 인터넷에서 많은 관심을 받은 이야기를 쉽게 풀어서 전해드립니다. 한국 남자가 가장 많이 꾸는 악몽 중에 하나가 바로 군대에 다시 가는 꿈이라고 합니다. 꿈속에서 나는 이미 군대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항변을 해도 잘못 다녀왔다, 다시 가야 한다, 이렇게 무조건 끌고 가서 간담을 서늘하게 한다는데요. 하고 싶은 게 많은 20대에 2년 남짓 군 복무를 한다는 게 그만큼 큰 스트레스라는 뜻이겠죠. 이처럼 병역 문제는 한국 사회에서 민감하게 다뤄져 왔습니다. 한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가수 유승준은 2002년 군 면제를 노리고 미국 시민권을 획득해서 영구 입국 금지를 당했고요. 16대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유력시됐던 당시 한나라당의 이회창 후보는 두 아들의 병역 기피 의혹으로 결국 낙선했습니다. 그런데 영국에서 활동하는 축구선수인 손흥민의 경우 내가 손흥민 대신에 군대를 가겠다, 이런 의견부터 아예 군 면제를 해줘야 한다, 이런 내용의 국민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론이 달라진 이유는 뭘까요? 손흥민 선수는 1992년생으로 고등학생이던 2008년 우수선수 해외 유학 프로그램에 선발돼 독일로 떠났습니다. 이듬해 독일 분데스리가의 함부르크 SV 유소년 팀 입단을 시작으로 특유의 근성으로 함부르크 1군 주전 공격수 자리를 꿰찼고요. 이후 실력을 인정받아 2015년 8월 2,900만 파운드, 그러니까 약 4천만 달러의 이적료를 받고 축구 종가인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토트넘 홋스퍼에 입단했습니다. 2017년에는 아시아 선수 최초로 영국 FA컵 득점왕에 오르는가 하면 2018년에는 3월까지 43경기에 출전해 18골, 도움 9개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2018년 3월 손흥민 선수의 몸값은 8,650만 유로, 그러니까 약 1,143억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3년 전 몸값인 397억 원에 비교하면 약 3배 상승한 것으로 전체 유럽 선수 중 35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몸값 1,000억 원대를 넘어선 유일한 아시아 선수인 손흥민 선수에게는 넘어야 할 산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병역 문제입니다.
병역 문제로 토트넘이 손흥민을 2년 동안 잃을 수 있다. 손흥민이 병역이라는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다. 이건 현지 언론에 보도된 기사 제목인데요. 한국 못지않게 영국 언론도 손흥민 선수의 병역 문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는 만 26세로 병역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군에 입대해야 합니다. 현행 병역법상 만 27세가 되는 2019년 7월에는 병역 의무를 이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한국에는 몇 가지 경우 병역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운동선수라면 올림픽에서는 3위 이내, 아시안게임에서는 1위로 입상할 경우에 한해 병역 혜택을 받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유독 병역 혜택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금메달을 땄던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에는 소속팀의 차출 거부로 대표팀에 승선하지 못했고 2016년 리우올림픽에서는 8강에 그쳐 병역 특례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이 병역 특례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2018년 8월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에서 우승하는 겁니다. 그러나 누구도 우승을 보장할 수는 없는 거죠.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국민 10명 중 3명은 손흥민 선수 병역 면제에 찬성했으며 국민 10명 중 4명은 입대 연기를 지지했습니다. 운동선수에게 20대는 전성기인 만큼 면제가 어렵다면 기간을 선택할 수 있도록 연기해주는 게 합당하다는 거죠. 이에 특별법을 통해 입영 연기라도 시켜주자는 여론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입영 연기 및 군 면제를 지지하는 내용의 청와대 국민청원은 2018년 4월 현재 200건 이상 접수됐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겁니다. 북한도 다르지 않겠지만 아들을 군대 보내고 울지 않는 부모가 없고 무사히 군 복무를 마칠 때까지 누구나 마음을 졸이게 마련입니다. 때문에 누구는 꼼짝없이 가야 하고 누구는 열외시킨다는 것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죠. 이런 와중에 손흥민 선수의 경우처럼 국민들이 먼저 군 문제를 해결해 주자고 나선 건 매우 드문 사례인데요.
스포츠 선수들의 해외 진출이 날로 활발해지는 만큼 합리적이고 공감할 수 있는 병역 특례, 그 해법을 고민해 봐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한국의 동남부에 위치한 대구에는 예로부터 예쁜 여자가 많기로 유명했습니다. 대구 특산품인 사과를 많이 먹어서라는 그럴듯한 이유가 늘 따라다녔죠. 실제로 해마다 열리는 능금아가씨 선발대회엔 지역 미인들이 몰려서 경쟁이 치열했는데요. 그런데 어느 사이엔가 능금아가씨 선발대회가 사라졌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대구 사과가 쇠퇴기를 맞은 가운데 대회 자체가 없어진 건데요. 대구 하면 떠오르던 사과, 이 공식이 옛말이 된 이유를 살펴봅니다. 열대 과일 중에 하나인 파인애플의 원산지는 보통 무더운 날씨에 동남아시아나 하와이를 꼽죠. 그런데 2017년에는 한국의 수도권에서도 파인애플을 재배하는 농장이 등장했습니다. 100가지 맛과 향이 나서 백향과로 불리는 브라질이 원산지인 패션프루트와 즙이 많고 달콤해 인기를 끄는 9가지 맛을 내는 구아바도 경기도 일대에서 자라나고 있죠. 사실 남한에서 열대과일은 제주도를 비롯한 남부지방에서만 재배돼 왔는데요. 최근 이상 고온 현상으로 열대과일 재배 가능 지역이 북상하며 전국 각지로 확대되는 겁니다. 남한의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2015년에 362헥타르였던 아열대 작물 재배 면적은 2017년 들어 428.6헥타르로 증가했는데요. 불과 3년 뒤인 2020년에는 2배를 넘는 1000헥타르 이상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점점 늘어나는 열대작물 재배 면적으로 서식지를 잃을 위기에 처한 과일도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한국 토종과일인 사과입니다. 사과의 주 재배지였던 대구가 적도지방의 아프리카만큼 덥다는 뜻의 대프리카로 부를 정도로 더워지면서 이젠 청송이나 문경 같은 경북 북부가 사과 집중 재배 지역이 됐습니다. 기후가 지금 같은 속도로 변할 경우 80여 년 뒤인 2100년쯤에는 한국 사과 재배는 강원도 일부에서만 가능할 것으로 예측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배와 복숭아, 포도도 2060년대 이후로는 재배 면적이 급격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남새도 사정이 다르진 않습니다. 강원도 고랭지 배추는 2090년에는 아예 재배할 수 없어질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바나나가 지금은 흔해졌습니다만 80년대만 해도 특별한 경우에만 먹을 수 있는 귀한 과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2018년에 태어난 아이들이 환갑을 갓 넘길 즈음이 되면 망고와 파파야 같은 열대 과일은 흔해지고 반대로 토종과일인 배, 사과, 복숭아 등은 귀해지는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울러 대구 사과를 기억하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박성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